어, 그리고 시장에 갔더니 우리 국민들께서 여전히 물가 걱정 또 매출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역시 뭐 주, 주식이나 이런 데에 대한 관심도 많으신데 그게 아직 현장에 많이 전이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민생물가 특별관리 티에프가 가동됐습니다. 할인 지원 또 비축 물량 공급 같은 단기 대책뿐만 아니라 특정 품목들의 그 담합, 독과점 같은 불공정 거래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감시해야 될, 될 것입니다. 또 유통 단계별 구조적인 문제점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선제, 선제적 조치까지 물가 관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전에 한번 국무회의 때 제가 지적을 했던 것 같은데, 이제 물가 관리를 위해서 할당 관세, 그러니까 관, 특정 품목의 관세를 대폭 낮춰가지고 싸게 수입해서 싸게 좀 공급을 하라고 했더니 그 허가받은 업체들이 싸게 수입해가지고 그냥 정상가로 팔아서 어, 물가를 떨어뜨리는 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어, 오히려 국민들 세금으로 음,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어떤 정책을 할 때 이런 틈새, 악용의 소지를 철저하게 봉쇄하고 또 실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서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최근에 교복 구입비가 육십만 원에 육박한다고 해요. 제가 시장을 하고 있을 때는 삼십만 원 정도였는데 어느 틈에 육십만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. 부모님들의 뭐 등골 브레이커라고 얘기한다고도 하네요. 개학을 앞두고 있는 만큼 이 교복 가격들의 적정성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주면 좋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해외에서 수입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게 그렇게 비싸게 받는 게 온당한지, 또 만약에 그런 문제들이 있으면 이걸 어떻게 대책을 세울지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, 그 생각도 했었는데 교복 생산자 협동조합 같은 걸 만들어서 어차피 대부분 교복을 무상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라 에, 업체들한테 돈을 대주는 게 아니고 생산 자체를 아예 협동조합 형태로 만들어서 국내 일자리도 만들고 가급적 소재도 국산을 사용하도록 하면 국내 산업 발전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 타당성이 있는지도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주 말씀드리는데 국정의 제일 원칙은 국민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책 성과는 국민의 삶 속에서 현장에서 비로소 확인되는 것입니다.
물가관리 담당자들은 책상에서 통계로 보고받는 것도 중요한데 이를 넘어서서 직접 현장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행정의 현장성이라고 하는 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